여보세요?
아, 좀 장난 아니다.
누구세요?
아, 저 인간이 있잖아요. 아, 사람 아니야.
반가 반가, 어서 들어와요. 98렙이 안 오르긴 해. 1렙부터 여러분이 지금부터 키워도 98, 나 99 찍기 전에 찍을 수 있어. 전섭 1위 98인데 너무 페널티를 이빠이 줘놔가지고 족도 안 올라. 저게 그러니까 족도 말도 안 되는 거야. 왜냐면 저렇게 안 오르게 해놨으면 저대로 끝까지 가야 되는데 1등, 2등이 찍고 어느 정도 갭차가 나면 또 레벨 그 페널티를 줄여버리니까 거기다 뭐 드상 이런 것도 존나 저거 해버리고, 그러니까 존나 억울해버리지 나중에. 원래 지금도 날 아무도 못 따라잡았어야 돼. 마음대로 해버리니까. 그것도 뭐 밸런스긴 한데 그래도 먼저 한 사람들은 족같지. 나 같은 경우는 진짜 91렙부터 존나게 돈 이빠이 써가지고 했는데, 내가 90렙 땐가부터 95까지 쓴 드상이면 지금 100 찍고도 남았어. 100이 뭐야, 100도 더 찍을 거야 지금대로면. 드상도 많이 썼지, 시간도 많이 썼지. 근데 지금은 존나 잘 오르더라. 죽였네? 코코야? 세팅. 그건 내가 죽인 게 아니다. 네 세팅이 젖같아서 꼬여서 죽은 거다. 김치야, 너네 혈원 죽어나는데 안 올래. 이 새끼야, 올라면 빨리빨리 와야지. 어? 개새끼가 혈원들이 뒤지고 있는데 왜 안 와? 야, 안 올래 김치야. 이씨, 혈원들 다 죽일 거냐? 안 올래. 올래 안 올래. 나 그리고 루운성 나는 또 틀려. 나는 여기 사냥을 많이 해봤기 때문에 몸의 습성을 잘 알지. 안 움직일 거야. 지가 알아서 오니까. 봐봐.
다 뒤지잖아 이 야. 올래 안 올래 김치야. 혈원 다 죽일래. 알파스가 없어도 난 다 죽여 이씨. 와서 지금 한 대만 찍으면 나 죽일 수 있어. 다 죽었잖아 루온광장. 이 새끼들 내가 볼 땐 지들끼리 싸운 것 같아. 지금 와주는 데가 있고 안 와주는 데가 있고 빈정상했구만 서로. 어? 서로 빈정상했어. 빈정상했어 상했어. 아씨. 여보세요.
아, 좀 장난 갑시다.
누구세요?
아, 저 앵간히 썰어요.
어디 열인데요?
아, 어디 혈이 아니라고 해? 두물까지 다 썰잖아요, 지금.
아 그래요? 중립이요? 아이디 뭐예요? 아이디 알려주면 안 썰을게요.
아니, 알려주면 손에 있었대, 썰는데?
아이디를 알려줘야 안 썰죠.
아, 앵간히 합시다, 진짜.
근데 이게 앵간히해선 안 돼요 이거. 제가 얘네를 썰러 온 거라 저 때문에 뭐 피해보시는 거는 뭐 죄송한데 어쩔 수가 없어요 이게.
아니, 그럼 키코라마 썰덕아니요.
그 새끼 어디 도망가서 보이질 않아요.
아, 사람 아니야.
아 죄송해요. 아, 제가 일부러 그러는 건 아닌데 아이디를 알려줘요.
고객님,
예.
좀, 조금만 좀 덜 썰게 해주세요.
그러면 뭐 캐릭 몇 개 돌리는데요?
7개, 8개 걸려요.
작업장이요?
아, 작업장은 아니죠. 앵간한 사람들 7개 돌리잖아요.
그렇죠. 저는 17개 돌리니까.
좀 봐주세요.
그러면 문자에다 저 아이디 남겨줘요.
아니에요, 그거에서는.
왜요?
그거 해갖고 다 퍼뜨리려고.
안 퍼뜨릴게요. 진짜 안 썰을게요. 저 문자에다 남겨주시고 그 은석 과자값 5만원만 주세요.
뭐만이냐. 아이, 좀비한테 안 써요?
아니요, 그거하고는 별개죠. 이제 은석 과자값 주면 또 내가 못 죽이죠.
네, 알았어요.
알았어요. 저 아이디 싹 찍어 주세요.
네.
<laughs> 어? 어? 오빠 나가야 되는데?
어딜 나가?
오빠 친구 들어오기로 했는데?
아, 왜 얘기를 안 해줘?
일단 줘봐.
먹지 마, 그러면.
그럼 그거 어떡해?
친구들이 누가 오는데?
오빠 그 친한 친구들.
누구 친구? 오빠 친구 어딨어?
<laughs> 오빠 친구가 왜 없어?
누군데?
그 저 뭐야 그 오빠 친구들 그 정식이하고 걔네들 있잖아.
왜?
그냥 오랜만에 보려고 옥내하고.
어디서?
요 집 근처에서 보지 어디서 봐.
오빠 가지 왜 와?
오빠 일하고 있잖아 지금. 썰자 하잖아.
오빠 한 명 가는 게 더 빠른 거 아니야?
아유 오빠 일하고 있잖아. 걔넨 놀아. 걔넨 돈 많으니까 놀지. 내 친구가 왜 없어 씨. 친구. 아이 우리 아이브가 야, 아 이거 먹으면 친구들하고 먹어야 되는데 조금만 먹자. 우리 아이브가 또 이렇게. <laughs> 야 친구 많아. 친구 존나 많아요. 내 썰자 하느라고 바빠서 못 가서 그러지. 못 만나서 그러지. 친구 많아. 그럼 여러분이 내 친구지.